암중모색. 어둠 속에서 손으로 더듬어 찾는다는 뜻의 암중모색. 이는 앞이 보이지 않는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마치 캄캄한 동굴 속에서 길을 잃은 탐험가처럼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방법을 찾아 나서는 모습을 나타내죠. 역사 속에서도 암중모색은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자주 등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신라의 원효대사는 해골물을 마시고 깨달음을 얻는 암중모색 끝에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암중모색은 다양한 분야에서 나타납니다. 새로운 기술 개발, 신약 개발, 어려운 문제 해결 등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시도하고 노력하는 모습은 암중모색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암중모색은 우리에게 끈기와 인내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결국에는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암중모색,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를 응원합니다.